대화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가요? 지금 아빠맨티비를 시청해 보십시오. 안녕하세요. 생생정보 아빠맨입니다. 오늘은 고구려 왕호칭을 이야기합니다. 첫째로 왕의 그 왕이 죽은 후에 뒤의 후자들이 왕의 호칭을 지어왔죠. 왕의 호칭을 가만히 살펴보면 재미도 있고 우리 조상들의 재치도 엿볼 수 있죠. 또 역사의 흐름도 파악할 수 있답니다. 자, 그럼 우리나라 역대 왕들의 호칭에 관해 한번 빠져봅시다. 삼국시대에는 삼국 모두가 왕이라는 호칭을 썼죠. 왕이라는 호칭을 썼던 삼국시대에는 중국과 대등한 관계였음을 보여줍니다. 그럼 고구려부터 한번 보실까요? 재미있는 왕 이름 중에 십구 대 광개토왕, 이십 대 장수왕이라는 건 모두 알고 계시. 왕의 호칭을 뜻풀이해보면 재밌는 사실이 나타나죠. 광개토왕을 한자로 표기하면 넓을 광, 열 개, 흑토, 임금왕. 광개토왕을 그대로 풀이하면 땅을 널리 넓게 펼친 왕이라고 할 수 있죠. 실제로도 보면 요동 만주 지역의 대부분 연해주까지 확장하였으며 백제를 공격해 한강 이북까지 진출, 가장 넓은 영토를 가졌죠. 뒤를 이어 광개토대왕의 아들이 왕이 오르니 이십 대 장수왕이죠. 그 뜻을 볼까요? 긴, 장, 목숨수, 임금왕, 바로 오래 사신 왕이죠. 태어난 해가 부정확하여 실제 나이는 확실히 말할 수 없어요. 재위 기간만 살펴봐도 오래 사신 분이라는 걸 알 수 있답니다. 사백십삼 년에 즉위하여 사백구십일 년에 승하, 즉 칠십칠 년이면 오래 사신 거 아니겠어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